네, 안녕하세요. 예, 성심건업의 최원규 대표입니다. 어, 오늘은 어, 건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에, 건축을 하든 아니면은 뭐 집을, 아파트를 구입하든 단독주택을 구입하든 지금은 시기적으로 뭘 하려고 해도 자기 자본이 있지 않은 이상 참 하기가 조금 어려운 시기예요. 그렇다고 해서 대출을 하자니 어, 이율이 비싸고, 그리고 본인 돈으로 여유가 있으면은 그나마 다행인데 그러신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은 있는데, 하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귀농귀촌도 하고 싶은데 못 하시는 분들, 생각으로만 갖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우리 직접적인 우리 회사 매출이나 다른 회사들 계약 실적이나 전반적으로 건축 경기를 보면은 도심을 중심으로 해서는 음, 월세, 반전세, 전세 위주로 많이 나가고요. 지방으로 내려올수록 월세보다는 음, 반전세나 전세가 두드러지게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걸 뭘 얘기를 하냐면은 돈이 그만큼 어렵고 대출도 많이 안 나오고 대출 이율도 비싸다. 그러니까는 여유 자금이 있, 있지 않은 이상은 뭐 쉽게 하기가 어, 어렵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물론 우리나라가 코로나 여파로 있는 것도 있지만 세계 경제적으로 뭐, 어, 금리가 비싼 것도 있고 달러 환율이 높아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서 뭐 곡물가서부터 원자재 값이 다 오른 것도 있습니다. 근데 건축비가 여러분들이 오르는 물가 상승률을 체감하는 물가 상승률하고 실제 언론에서 말하는 물가 상승률은 차이가 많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생활 물가고 실제로 생활하는데 뭐 야채비, 부식비, 뭐 음식비, 외식비, 레저비 안 오른 게 없습니다. 이게 실제로 저희 이동식 목조주택을 하고는 있지만 우리가 한 백만 원 가까이 올랐어요. 평당 올랐는데 실제로 우리 업체에서 자재비, 우리가 사오는 자재비 가격으로 보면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오른 겁니다. 그러니까는 백만 원을 평당 올렸지만 자재값으로 따진다 그러면은 거기에 못 미쳐요. 많이 못 미칩니다. 손해보면서도 하는 거예요. 장사, 장사가 그렇잖아요. 꼭 남는다, 꼭 남아서 한다 이런 거보다는 유지하자, 버티자, 그런 위주로 하신다고 보시면 맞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에, 건축이 참 힘들고 돈 많이 들고 신경 많이 쓰이고, 그리고 하자나 이 집에 대해 짓고 나면 하자 뭐 에이에스 문제 많이 발생하죠. 이런 것도 참 힘든 거예요. 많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그렇게 했음에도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건축가가 필요한 것이고, 전문가하고 상의해서 집을 지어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많이 발생하는 것이 그겁니다. 그 건축가는 하나의 작품으로 만드는 것이고, 주택을 그 우리가 잘 살고 있는 그 주택이 그렇게 쉽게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거. 그렇게 우리 이동식 주택도 마찬가지예요. 쉬운 게 없습니다. 이게 어, 우리가 이동식 주택 하자율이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하자율이 일 퍼센트가 안 되는데 일 년에 수백 개씩 나가는데 육백, 육백 세대 정도 나가는데 이게 우리가 이십삼 년을 해왔으니까는 엄청나겠죠? 거기에 일 퍼센트 하자가 난다 그러면 전 직원 일 못합니다. 하자 보러 다녀야지. 그래서 하자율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볼 것 같고요. 만일에 내가 살 집을 지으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음, 택지, 그러니까 집을 질 음, 부지죠. 이제 주택지를 참 좋은 데를 선택해야 되는데 양택지라 그러죠. 양택지, 주택질지, 주택부지. 그러니까 배산 임수가 이렇게 있고 남향이나 남서향으로 되어 있는 곳, 그리고 건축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만일에 그렇지 않고 좀 피치 못한 사정이 있을 적에는 좌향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집을, 땅은 이렇게 생겼는데 그 좌향을, 집의 좌향을 틀어 가지고 놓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땅값 비례 건축비, 토목비, 관계시설 조경, 이런 비용도 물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겠지만 생각하는 거하고 실제 실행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거, 그리고 좀 알고, 알고, 알리고, 알려주시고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인허가비, 건축 관리자비, 건축을 하려면은 약 삼십여 가지의 그런 전문 분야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직영이라 그러는 거죠. 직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체를 맡기는 형태가 있고, 건축회사에다가 직영이라서 내가 직접 내가 설계도를 의뢰해 가지고 내가 직접 사람을 쓰고 자재를 사서 직영, 내가 직접 집을 짓는 거, 이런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될 수 있으면은 어, 직영은 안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왜냐면 그 회사에다가 전문 회사에다 맡기는 것보다 사실 직영을 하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 뭘 하나 고르더라도 내가 집을 또 짓고 또 짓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재를 좋은 거 쓰려고 하고, 또 기왕 좋은 거 쓰니까는 될 수 있으면은 좀 마음에 드는 거, 어, 오래 가고 괜찮은 거 하다 보니까는 금액이 많이 비싸지고. 근데 업자가 생각하는 것은 보편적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 보통 기준점이라는데 기준점 이상이냐 기준점이냐 기준점 이하냐 요런 거를 기준으로 하는데, 저희가 보통 쓰는 자재는 기준의 이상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기준 이상. 이제 그게 뭐냐면은 음, 새집 증후군이라 그러는데, 새집 증후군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유해 물질이 나온다 그러죠. 유해 물질 나오는 게 꼭 집에서만 나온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쓰시고 있는 싱크대, 붙박이장, 가구, 거기서 나오는 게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치물이 아무리 치물이 집을 깨끗하고 이쁘고 친환경적으로 졌다고 해도 그 집기 가구가 친환경이 아니면은 그건 허사란 얘기죠. 그리고 이제 땅을 샀어요. 이제 집을 지으면은 땅은 음이고 건축물은 양입니다. 그래서 음, 음, 양. 땅 밑으로 있는 건 음, 땅 위로 있는 건 양이라고 하는데, 어, 집을 이제 사서 땅을 집을 이제 너무 쉽게 생각해서 집을 짓게 되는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너무 쉽게 생각을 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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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별거야. 뭐 남들도 하는데 나도 하겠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지역적인 조건이라든가 건축 자재나 소재 이런 거를 잘 안배해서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렇지 못하면은 자기가 아무리 좋은 땅에 양기가 있는데 그곳에다 주택을 짓고 생활을 한다고 하면은 어, 좋겠죠. 예, 그것이 좋은 땅에다가 좋은 주택을 안 맞게 좌향 맞춰갖고 진다라면은 그게 그 주택이 마치 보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런 거 아세요? 주택이 사람을 병을 들게도 하고 치료도 한다는 거. 아, 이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병을 치료도 하고 병을 걸리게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안 아프던 분도 이사를 해서 아플 수 있고, 또, 아, 안 아프던 분도, 저 아프던 분도 그 이사 집에 새로 집을 져서 이사를 할 경우에 안 아프거나 뭐, 어, 뭐 멀쩡하게 있던 병도 나을 수도 있는 것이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좀 고려해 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어, 나쁜 터로 보면은 이제 횡액터가 있고, 그다음에 고택터, 고택터라는 묘토, 묘토라 그러죠. 묘토. 그 다음에 자살터가 있습니다. 옛날에 누구든지 자살을 하면은 자살한 한 사람은 자연사 한 사람하고는 달라서 그 자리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 자리에다가 집을 지으면 안 좋겠죠. 그 다음에 풍액터가 있습니다. 풍액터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예, 이런 터가 되겠죠. 좋은 터로는 발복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액마기터가 있습니다. 이게 크게 뭐 두 가지인데, 여러분들이 발복터는 잘 잡기가 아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예, 발복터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어, 스스로 일어나는 것, 그러니까 스스로 막 이렇게 잘 되는 것, 이런 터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만일에, 에, 예를 들어 이 발복터가 아니더라도 액마기터라서, 이제 액마기터라는 것은 좋은 터라, 좋은 터예요. 그러니까 나쁜 기운도 안 주고 좋은 기운도 안 주고 그냥 평온한 잠자는 자리라죠. 잠자는 터라고 그러는데, 이런 터를 잡으면 좋은데, 발복터까지는 여러분들이 못 잡더라도 횡액터, 그러니까 액마기터를, 음, 잡으면은, 어, 집을 지면은 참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이 집터를 잘 못 보세요. 음, 지인을 통해서 뭐 소개를 받거나 뭐 아니면 집터를 보시는 분, 또는 지관이나 아니면 뭐 스맵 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통해서 뭐 이 터가 어떻습니까 하고 보여주고, 예, 와서 보시고 하는데, 이제 풍수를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들 하세요. 예, 다른 이해를 가지고 있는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제대로 보는, 열 분이 오시면은 제대로 진짜 보-, 제대로 보는 사람은 어, 삼십 퍼센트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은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보는 사람마다 의견이 다 달라요. 음, 그러니까 꿈보다 해몽이라고, 꿈은 한 가지인데 해몽한 사람은 보는 사람마다 해몽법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내가 만일에 구매할 대지가, 아, 이게 좋, 좋냐 나쁘냐, 나한테 맞냐 안 맞냐, 이렇게 단적으로 얘기하려면은 간단합니다. 그 자리, 내가 집을 지을 그 자리, 거기에 가세요. 직접 본인이 가셔서 거기다 돗자리를 딱 깔고 한번 거기서 앉아보고 누워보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있어 보시면은 감이 와요. 느낌이, 사람이라는 건 누구나 다 가-, 감이 있고 촉이 있고 느낌이 있기 때문에 불편한 자리가 있고 편한 자리가 있어요. 괜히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감이 드는 자리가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근데 수맥은 또 안 그래요. 수맥은, 어, 일단 이 마이크로파하고 베타파하고 잠들 때하고 잠 안 들 때하고 파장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은 그거를 뺀 나머지는 거기서 자리, 돗자리 하나 딱 깔고 집칠 자리에서 한번 딱 앉아보고 위치도 한번 보고, 그다음에 편안한가 안 편안한가 그 자리를 보면은 이 자리가 좋-, 좋은 터다 나쁜 터다, 그거는 몸으로 금방 느낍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건축 인테, 음, 하시는 분들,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 젊은 분들이나 건강하신 분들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나쁜 터든 뭐 이렇게 큰 영향을 안 받는다는 얘기죠. 근데 예민하신 분들이나 노인들, 어린이들은 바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노약자라 그러죠. 노인들. 예, 어린이보다 약한 게 노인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바로 증상이 나타나요. 하루만은, 하루, 하루나 이틀이면 나타나요, 바로. 그래서 이런 것을 없애줘야 되고, 그리고, 어, 이 트러블이 생기는 그런 건축자재, 이게 외장재나 내장재나 마감재나 이런 거는 될 수 있으면 화학물질이 덜 들어간 거, 그리고 합판을 싱크대를 써도 붙박이장을 써도 친환경인 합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비싼데, 조금 비싸더라도 친환경 건축 자재, 그러니까 내지는 그 싱크대라든가 붙박이장, 신발장 뭐 이런 것은 가급적이면 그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아니에요. 자당 뭐 한 이만 원 뭐 이 정도, 이, 삼만 원 정도 차이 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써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만일에 아토피나 천식, 폐질환 등이 이런 여러 질병이 생기는 게 어, 집, 집, 새집 증후군이라는데, 이 침대나 싱크대나 붙박이장이나 신발장이나 여기서 나오는 그런 그, 그거를 압축해서 만드는 게 뭐냐면 본드예요. 본드. 그러니까 쉽게 화학성 본드겠죠. 이런 게 금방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짧게는 삼 년에서 길게는 팔 년, 십 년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환기를 많이 시켜야 돼요. 처음에 딱 들어가면은 어, 막 눈이 따갑다든가 뭐 매캐하다든가 목이 칼칼하든가 아니면 안 좋은 냄새가 난다든가 이러면은 거기에 에, 포름알데히드나 아니면 라돈 이런 게 침출이 돼 있다. 그래서 환기를 시키면 또 괜찮아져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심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제일 조심해야 될 거는 제일 조심해야 될 건 포름알데히드, 라돈, 벤졸, 토루엔, 육각크롬, 그 다음에 미세분진이라 그래서 이제 사람이 집을 어느 집을 짓든 석고보드를 쓰게 돼 있는데 지금 라돈으로 만든 석고보드는 제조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석고보드는 상관이 없는데 우리나라 집 구조상 현관문은 안으로 열고 들어가는 집이 없어요. 다 밖으로 당기고 안으로 들어가고, 방문도 보면은 뭐 화장실 문만 안으로 밀고 들어가지 방문 밖으로 당기는 게 많아요. 그건 뭐냐면은 집에서 좋은 게 확 딸려 나오면 사람이 호흡을 하면은 괜찮은데, 보통 밀고 들어가는 방이 있고 당기고 들어가는 방이 있는데, 이게 방이 밀폐가 돼 있기 때문에 창문을 안 열어놓은 상태에서 당기면은 천장이 평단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울컥하면서 움직입니다. 그때 모여있던 나쁜 공기가 딸려 나오는 거죠. 뭐든지 이런 뭐 창도 마찬가지고 문도 마찬가지고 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자재를 써야 되고 하자가 안 나야 되고 사람한테 이로워야 되고, 그러니까 만일에 주택을 어, 고려하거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어, 건축박람회 같은 경우 다니면서 한번 알아보시고 전문적으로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 내일서부터, 내일서부터 사 일간, 그러니까 토, 일, 월, 화 이렇게 휴가에 들어갑니다. 전 직원. 근데 상담은 계속해요. 어, 전 회사 사무실은 정상 운영을 하니까 만일에 그 기간에 저도 정상 근무를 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전화사항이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팔월 달에 저희가 이제 건축박람회가 있습니다. 팔월 십팔일서부터 이십일일까지 킨텍스, 킨텍스에서 건축박람회 저희도 참석을 하는데, 그때 여러분들한테 직접 뵙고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어, 이로운 좋은 정보를 앞으로도 꾸준히 전해드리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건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휴가 지나서겠죠. 다음 주에 이보다 더 알차고 신나고 재밌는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고, 어, 더운 날씨에, 어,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